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랄까입니다. 자, 제가 오늘 아비트럼 코인 잡아드릴 건데요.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약 3.76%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에 저점 다지면서 점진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이더 관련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주고 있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와 이더리움 클래식, 아비트럼 같은 코인들이 지금 상승률 상위권에 위치해 있죠. 자, 특히 아비트럼이 일봉상 고점 대비했을 때 지금 거의 마이너스 70% 가까이 급락을 했죠. 자, 이렇게 대규모 급락세가 나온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 이슈 때문인데요. 자, lockup 해제 일정을 보시면요. 7월 24일, 즉 내일자부터 매일마다 lockup 해제가 예정돼 있는데요. 물론 공급량 대비했을 때는 비중이 많진 않지만 시장에 조금씩 물량이 풀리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 하락 요소로 작용하겠죠. 다만 저희가 아비트럼 관련해서 향후에 이 lockup 해제 물량을 상쇄할 대형 호재를 하나 선점했는데요. 자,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아비트럼 관련 호재 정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정말 암울한 기사 많죠. 특히 이 코인 투자로 실패하시다가 빚투까지 하셔서 자, 결국에는 이 빚까지 다 청산당하시고 개인회생 또는 파산 신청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자, 개인회생 신청하시면요. 경제활동은 아예 단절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중에 여러분들 10만원 정도만 남아 계시다면 이 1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제가 지금 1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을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약 3년 정도 운영하면서 저희 방에 회원분 100분 정도 계신데요. 100분 모두 10만원 투자로 1000만원 만들기 다수 성공하셨고요. 자, 1000만원 만드신 다음에 10만원은 다시 재투자를 하셔서 다시 1000만원 만드시고 그리고 10만원 재투자하신 다음에 1000만원 만드시고를 반복하시면서 경제적 자유를 실천하고 계시고요. 나머지 990만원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 또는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시면서 경제적 자유를 이뤄가시면 되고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시드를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저는 이번 기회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결국에는 이 10만원으로 지금 최종 11억 9,600만원까지 시드를 불릴 수 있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비결, 이 매매를 기가 막히게 하기 때문인데요. 제가 8년 동안 코인 매매를 하면서 저희 방에서 타점 정보와 더불어서 향후에 급등이 나올 코인 정보까지 실시간 제공을 드리면서 이렇게 불과 하루 또는 1시간 만에 100% 이상의 수익을 내시면서 자, 단기간에 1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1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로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자 확인한 이후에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정말 시중에 10만 원밖에 안 남아 계시더라도 이 10만 원만 가지고도 인생 역전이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아비트럼 코인 한번 잡아드리면요. 자, 아비트럼은 Optimistic Rollup을 사용하는 레이어 2 솔루션 블록체인이고요. 대표적인 이더 기반의 레이어 2 블록체인 중에서 근본 있는 코인이죠. 특히 이더리움의 고질적인 문제점인 확장성 문제를 개선하는 데 주안점 있는 레이어 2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시가총액은 대략 3.6조 원가량 되고요. 현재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비카 물량이 44%, 바이낸스 7.6%, HTX 3%가량 되고요. 자, 업비트와 빗썸 물량은 크지 않은 코인이죠. 해외 거래소 물량이 상당 부분 차지하는 코인이고요. 특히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7월 24일부터 매일 lockup 해제가 소폭 예정이 돼 있는 상태이니만큼 급격한 가격 상승은 제약이 돼 있는 코인이죠. 당연하게도 시장에 공급량이 풀리게 되면 이 토큰 같은 경우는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고요. 그 공급량이 매일마다 풀리게 되기 때문에 월드코인의 사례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월드코인 같은 경우도 올해 3월 중순에 역사적 신고점을 갱신한 이후에 lockup 해제 물량 부담으로 고점 대비 거의 마이너스 80% 가까이 엄청난 폭락을 보였었죠. 자, 그래서 lockup 해제 물량 이슈가 있는 코인들은 항상 투자를 보수적인 관점에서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아비트럼 코인 현물로 이렇게 3% 급등하고 있지만 현물 투자로 10%, 10배죠. 10배 레버리지만 적용하신다면 30% 가까이 단기간에 수익을 벌 수 있고 저희 방에서 10만원 투자해서 1000만원 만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1000만원 만들기 도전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개번호로 7번, 7번 한 글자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아비트럼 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